아, 좋았어. 이거 하는 이유가 없잖아. 안녕하세요, 페로입니다. 이번에는 또 흑월님과 좀비고 해볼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리입니다. 네, 오늘도 페로님과, 네, 오늘은 만두님이 안 들어오셨고요. 페로님과 좀비고를 할 텐데요. 네, 이제 자유 일 채널로 지금 페로님과 같이 있거든요.
이 채널. 그래서 목소리가 많이 겹칩니다.
네, 일단 자유 일 채널로 접속이 됐어요.
안녕하세요. 다리 먹냐? 어. 내가 먼저 될 리는 없겠지?
먼저 될 것 같아요.
동신데?
봐봐요, 제가 더, 더 느리다니까요.
거의.
게다가 지금, 어?
나의 레더를 보았나.
네, 업로드 완료되었고요.
일단은 찍긴.
어? 제가 오십팔 렙이 언제 됐죠? 어쩐지 누가 제 걸 쓰? 제 걸 자꾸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왜?
음.
뭐 없어짐?
네. 아니, 혼자서 레벨이 쭉쭉 올라가거든요.
아까 몇이었는데?
아까, 요.
음.
페로님.
그냥 따라가게 하면 되죠.
네, 유튜브 방송. 제 타자가 좀 느려요.
이건 뭐야, 이거는? 누가 니 걸로 또 어썸팩 질렀냐?
응. 네, 비번은 일입니다.
일. 아, 이게 지금 생방이면은 지금 다 들어올 텐데요.
네, 생방이면 다 들어오겠죠.
망하죠. 씨,
여러분의 길을 위해 체온은 안 하시는 게 좋다 그랬잖아요. 아초.
어차피 이게 백 퍼센트 나갈 인생일 것 같아. 우리들 잘 뜨는데 쟤는 별로 잘.
제가 강퇴할 수는 있거든요.
네. 아, 쟤는 아처 마스터니까.
네, 아처 마스터. 일 번 마뉴?
한 번만.
마뉴가 뭡니까? 마뉴.
어허허허.
어, 네, 하프님.
어, 팜.
하프님, 정말.
어렵다. 야, 파멘. 야, 나 빼고 다야.
어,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참고로 전 모비전을 찍기 때문에 렉이 아주 많이 걸리므로, 음,
게임할 때는 앞에 뭐가 뜨고 안 하는 게 낫지. 왜?
야, 다, 야, 뭔 다 딕스야.
하프님, 화이팅!
하프 딕스, 개못함 딕스.
저도 딕스였어요. 흑을 딕스에서 지금 방송 찍고 나서 다크문으로 바꿨죠?
그니까 흙을, 어, 소리 진짜 커. 띠링. 여긴 끝쪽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나 저는 끝쪽 공략이 아니라 앞쪽 공략을 하죠.
톡, 톡.
<laughs> 옆, 옆치를 하죠.
아니, 아니, 돌.
옆치. 일명 옆치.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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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웰코.
나도 렉이 좀 먹는다.
I am a barman.
뚠뚜루둔둔.
아, 개못함 딕스 뒤졌죠?
돌 할까요?
네? 하시죠 뭐.
제 운입니다. 하지만 거의 좀비한테 잡힐 일은 없어요.
루크야 사랑해라네요.
네?
루크야 사랑해라고 떴습니다.
어, 뭐야.
네, 오네요. 아, 개못함 딕스한테 지금 다 몰려갈 상황인데요. 어?
나 옛날에 닉네임 루크였는데.
그니까요. 그래서 제가 루크야 사랑해라고 한 겁니다. 지금 전부 다 몰려왔거든요. 지금 페로니, 아, 여기까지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뿌리고, 튀고, 뿌리고. 네, 페로님 빨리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먼저 좀 끝내자. 혼자 튀지 마. 네가 여기서 앞에서 밀면은 내가 갈까?
저의 클랜 캐리, 네, 많이 들어와 주시고요.
많이 들어오라니 받아줄 리가 있나.
아, 네, 받아주실 수도 있어요.
그럼, 그럼 내가 갔지 이미.
랩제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가요? 아, 랩제 있었나?
그렇게 잘 받아줬으면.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근데 요즘 클모를 안 해요.
랩지 없으면 나 가지.
아, 네, 일단 돌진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절 따라올 수도 있다는 거.
아!
절 따라오네요.
톡! 됐다. 다 왔다.
안 돼! Help!
하하.
예, 아, 네, 끝났네요. 네, 페루님.
나 지금 나 빼, 지금 나 빼고 다 그거거든?
아, 네, 일단 먼저 가지 마세요.
다 엠블이 있어.
네.
나도 빨리 엠블을 얻고 싶도다.
저 지금 렉이 좀, 저 렉, 저 렉이,
어, 왜 터짐? 나도 좀 렉 먹는다.
저는 모비즌 때문이에요.
그냥 이 위즈레크로 찍지.
위주로도 렉이 걸려요. 원래 방송을 찍으면 컴퓨터가 아닌 이상 핸드폰은 전부 다 렉이 걸리게 생겨 있어요.
난 렉 많이 안 먹는데.
아, 네.
난 렉 안 먹는데?
좀비 진격에서, 아,
렉이 걸려도 완전 심한 렉이 아니고 그냥. 야, 나 풀렸지?
아, 역시 렉이 좀
아니네. 뒤짐? 알렉. 히자. 이렇게 왔다 갔다 공략.
비바람이다. 갈기갈기 페루 해주지.
아, 터진다, 터진다, 튀어.
Help.
됐어, 가자.
스킨 다 달라. 야, 한 명 잠수 탔냐? 아니구나. 어!
우!
터진다. 어, 깜놀.
오이씨.
나도 깜놀했어. 니 못 쓰니?
가스 중.
너 못, 너 못 쓰니?
네, 가스 충전 중 가지 마시고요.
야, 니가 가니까 애들이 다 가는 거지.
아니, 가지 마시라니까요.
너가 가만히 있어야 애들이 멈추지. 니가 보내면서 쭉.
제가요, 살짝 무스기가 있긴 하죠. 전 반무스긴 한데, 근데 요즘은 무스를 잘 안 해요. 그냥 하지.
아무도 없구나. 백 샷. 다시.
원래 무스 쓰는 사람이 많은데 전 그냥 해요. 좀 무스가 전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아, 아, 뒤졌다. 박스. 이런 박스?
야!
와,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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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소리나. 박스 좀비 하나 더 가고 주방장 하나 더 간다.
갑니다. 야! 야! 어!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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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 메딕 남았다, 메딕.
아, 네. 너무 심한데요?
오, 메딕 다 살린다. 메딕! 야, 메딕!
아! 저 살렸는데 바로 부상당했어요.
아! 공리가 다시 도와주지. 됐다.
Help 좀.
야, 우리 메딕 도와줘야 되는데.
아, 내 메딕, 메딕 지금 봉투 하나 갔거든요?
어, 아니, 메딕이 지금 니 살리러 간다?
오.
내가 지금 죽이고 있다, 하트랑. 됐다. 가자.
네.
여기선 벽 쪽으로 안 붙으면은,
사람, 제가 다크문이랑 사람들이 다 다크문인 줄 아는데요. 제 유튜브 방송 닉네임은 흑월이고요. 영어로 다크문일 뿐 실제 다크문이 아닙니다. 근데 지금 다 위로 가셨죠?
네, 지금, 지금 여기, 거기 바로 앞이요.
어디까지 가셨나요?
오셨네.
네.
네, 오셨네, 오셨네. 오셨네, 오셨네.
때려주세요. 네, 갑니다.
됐다, 가자.
가스 충전 중.
이건, 이거 깰 수 있을 필인데, 이거? 이거.
네, 저 그냥 돌진합니다. 아, 하프가 먼저 가면 안 돼요.
야, 이거 니가 막아, 애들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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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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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따세. 됐어, 됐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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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부시는 중. 네, 네, 됐어요. 아, 아.
됐어. 돌진?
네, 돌진.
좀, 따, 놀아야지, 뭐, 이거.
네, 왔습니다.
여기까지는 간단하게 오셨네.
네, 여기, 여기까지는 좀 쉽긴 해요.
흑월. 흑월 덕분에 간단.
네, 이제 삼 라, 삼 라 때 지금.
어, 꺼졌다. 아, 소리 진짜 커. 배터리가 없었어. 소리를 좀 끌게요.
네, 원래 끄셔야 돼요. 가스가 없어요.
어, 아.
네, 제가 딱 죽였어요, 마지막에. 소녀를 불러온다!
근데 소리 하나도 안 들리면 뭔가 너무 고요해서 싫어.
야, 으억.
야, 한번 화장실 볼까? 아, 여기 아니구나.
아니요, 아니요, 가시면 안 돼.
지금 매, 이거 빠맨 없으면 이거 화장실 쪽을 못 가요.
빨리 밀어.
어이구.
어.
우와! 갑니다. 우와!
또, 또, 어, 관통잼. 아하.
아! 지금, 아, 방송 찍는 사람들 둘이서 지금.
야, 쟤
네, 하프님 어그로 끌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래 없을 것 같은데? 없다. 가자. 얘들아, 얘들아, 밀어, 밀어. 야, 뒤에서 또 오지 않겠지? 개못함이 다 불러오는 줄? 야, 뒤에 오는데? 됐다, 뒤에. 뒤에 밀어, 뒤에 밀어. 뒤에 밀어, 됐다. 얘 버려. 일로 와, 간다. 나 얘 먼저 처리하고 가자, 그냥. 시간은 아직 괜찮아.
아, 왜 가시죠?
가, 가서 상관없지 않나?
가스가 없는데.
그냥 알아서 하세요. 제가 다 줄게. 됐다.
네, 일단 여기 없어요.
그래요?
여기 있어요, 거의.
어!
우와!
없다! 여기 없어! 여기 없어!
그래요? 그럼 컴퓨터실이나 그쪽 가야 되는데?
얘 나만 살았니? 아니지?
아니요, 하프랑 같이.
컴퓨터실 어디야? 컴퓨터실! 아! 컴퓨터실의 위치를 몰라. 오! 메디기자 살렸어! 야, 하프 짜센데? 하프 짜센데? 컴퓨터실 여긴가?
아니요.
그 진격하니 컴퓨터실은? 애들?
네.
망했네.
아니요. 진격 안 해요.
진짜. 컴퓨터실 어디니?
아, 잠깐만요. 여기서 맞겠어.
컴퓨터실.
안 돼, 안 돼.
컴퓨터실. 컴퓨터실. 그냥 튀어와.
어!
아, 여기다.
아, 지금, 아, 메딕이 죽어서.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컴퓨터실. 여기 맞아, 컴퓨터실?
거기 아니에요. 저랑 바꾸실래요?
아!
아, 죄송합니다.
이미 이건 못 깬 거였어. 지금 나 혼자서 이걸 다 어떻게 깨.
지금.
안 나갔어, 괜찮아. 안 나갔어, 안 나갔어. 할 수 있어.
네, 하프님, 아니, 네, 피, 페루님, 지금 아처 부탁드립니다. 되도록이면.
네.
네, 시작할게요.
아까랑 하프랑 나랑만 직업 달라졌어.
네, 렉, 심함.
약속이니까.
네, 이거 찍고, 마크나 찍을까요?
그럴까요? 아, 아 저번에 하던 생존기?
네, 뭐.
근데 내가 이러면은 그냥 돌진은 상관없지, 나는.
근데 저, 저 이 판하고, 이 판하고, 생존기 찍죠, 뭐.
난 그냥 바로 달릴게.
전 뿌릴게요.
난 바로 달리면은 이 분 한 십 초 안에 가거든?
아, 네, 하프딕스님. 지금 저한테 변명하신다고 하는데 이건 변명이 아니라 진짜인데요?
니의 닉네임을 알려줘, 흑월티비. 어, 저 뒤졌네.
어이쿠. 전 제 할 바 아닙니다.
저는, 야, 그냥 말할게.
저, 나 흑월.
어, 나 못한 것 같은데? 못했네?
응? 나 어디다 뿌린 거지?
아처의 엄청난 쓰레기 힘을 보여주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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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예. 안녕하세요. 좀비 학살!
어!
대학살!
좀비 학살, 대학살.
아, 뭐 하신 거죠?
뭐가요? 저도 걔 죽이려고 했는데 뒤짐. 와우. 개못한 딕스 괜찮네, 얘는.
네, 저는 지금, 어, 배가 매우 고프네요.
팅! 뭐 먹으실? 우유도 안 먹고, 요거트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고. 이번엔 애들이 좀 멀리서 나왔어. 어, 뭐야, 왜 렉?
제가 다 막고 있거든요.
좀비가 갑자기 멀리서 오길래.
<laughs> 우월! 난데스까?
난 됐어.
<laughs> 오리가 난다요.
난다요, 오이가.
페이크, 페이크.
오! 야! 메딕이 날 살렸어.
아, 하프님.
야, 메딕이 날 살렸는데?
아,
내가 갈게. 자연스러운.
음, 지금 하프님, 아, 좀 다,
내가 체험하는 게 낫지? 뭐야? 내가 가만히 있었는데.
저기 좀 에바 같지 않아요?
순간이동. 끝났네? 망했지? 거의 망했다 보면 되지, 이거.
어, 아, 제가 렉이 좀 심하지만 않으면은 이거 깰 수 있어요.
그럼 내 걸로만 찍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랬겠는데. 뭐야?
아, 하프티비도 뒤졌어요. 지 혼자 지랄하다가. 아, 욕은 죄송한데요. 전 지금 너무 화가 나는 상태라서. 지가 어떻게 하는지 졌다고 말을
근데 우리 망한 거 아니? 이거 깰 수가 없어. 어? 이거 깰 수가 없어.
몇 명 무시하고 가면 되겠네.
아니, 아까, 아까 네가 거의 애들 체력 다 빼, 빼고 걷다가 그냥 돌해. 아니, 뒤져.
음,
뒤지롱. 야, 네가 내 거 엠블럼 봐도 색깔 이래?
응.
진짜로?
근데 전 일단 너무 화가 난 관계로 하프, 하프요?
어. 합, 합 광티.
광태하고 제가 메디카 좀. 아, 저, 저, 못 쓰네요. 그러면 저는 제가 채워갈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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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았습니다.
친구를 불러볼까요? 하용이다님. 아, 게임 진행 중이시네요.
딱 엠블럼 얻은 사람끼리 그냥 다 하고 있네.
아, 네, 지금 제가, 제가 웹폰에서 전설인 사람을 부르려 했는데 지금 게임을 진행 중이시라.
나 메딕 엠블럼이면 나 아처 할 거야. 아처 엠블 들어오면 좋겠. 오, 메딕 엠블! 내가 원했던 거였어. 제발 메딕 엠블, 메딕 골라.
나이스!
야, 니네 셋이 다 엠블인데 딱 그 엠블을 골랐냐?
죄송합니다.
겁나 좋네, 나. 나 지금 기분이 엄청 좋아.
겁나 좋군.
드디어 깰 것 같아.
아, 네. 지금 개못함님이 무스라고 하시는데요.
개못하면 파맨 엠블럼인데 파맨하고 루나 쟤가 메딕 엠블인데 메딕하고 니는 체어 엠블인데.
아, 개못함님이 지금 그거래요. 무스래요.
근데 왜? 상관없지 않나?
아니요, 무한스턴이라고요.
그래. 이거 아니야. 토토토토.
네, 근데 제가, 제가 하는 그런 반무스적인 차타차타보다 좀 더 차원이 다른 거죠.
빠른 거. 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
무스라면서 그냥 죽네.
<laughs> 그냥 무스를 하지 말지. 죽을 바에.
아, 렉이 좀 너무 싫어.
관통! 메르세데스 관통의 화살 톡.
듯한 느낌이네요.
뒤졌네?
<laughs> 네.
뭐야. 관통해볼라 하니까 뒤져봤네.
네, 진정스는 관통이 거의 안 돼요.
뒤져 삐다. 아니야, 나 잘 돼. 체어로도 관통이 되고 아무거나 다 됨. 메딕으로도 해본 사람이야. 방금 봤냐? 아,
아, 네, 저 지금 끊, 저 지금 끊겨서 다시 하는 중이거든요.
야, 방금 그거. 아니, 근데 방금 그거 봤어? 걔 좀비 묘가 휘잉 날라갔다? 어떻게 됐는지 모르지만. 야, 나 지금까지 아무데나 쐈더니 눈좀을 때리고 있었어. 어떻게 생각하지?
글쎄요. 저 이거 찍었는데 또 지지 건 아니겠죠?
아니야, 가로로 하면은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아.
아우, 얘 이거 렉이 너무 심한데, 이거?
어이씨. 그럼 내가 할게? 나 여기서 놀 수 있어, 지금.
강 들어가. 한 만점은 얻을 거야. 봐봐. 구천 점 얻지. 근데 우린 지금 점수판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깨는 게 목적이라.
맞아, 한번 깨는 게 목적이야. 어, 뭐야.
터진다. 봐봐.
나 죽었니?
아니, 너 말고. 개못한 게. 깡.
이제는 엠블을 어떻게 얻었대니?
쟤 노가다로.
학생 수업 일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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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건 좀 느린데? 무슨 게? 톡톡톡 톡.
죄송한데.
쓱, 쓱, 쓱.
모비즈는 역시 렉이에요. 렉, 네, 요즘 좀비고를 사람들이 렉비고라 하죠?
왜? 렉비고래.
렉이 너무 심해서 그래요, 지금. 개못한 뭐 하는 거죠?
아, 뭐야. 왜 다 터졌어.
어, 튀어요.
야, 개못한 그냥 뛰는데? 살려다, 살려다, 살려. 내가 어그로 갈까? 이따가 삼라에서? 내가 바로 어그로 간다.
아니요, 네.
삼라에서 어그로 갈게.
저는 렉이 좀 심해서 보호받아야 해요.
봄보! 아! 깜놀. 돌진하다 뒤져. 은근슬쩍 나 살리기. 따셋? 따셋?
피아님, 페루님.
야, 여기서, 여기서 밀어야 되는데 뭐 하느냐? 뭐 하느니?
나나나나나나.
여기서 원래 진짜 파맨이 밀었어야 됐는데. 파맨 이렇게 못해!
깡.
파맨, 이렇게 못해. 됐다. 야, 파맨 살리지 않았으면 좋겠네.
화면이 무스, 반무스인 저보다 못하는데요? 어떡해.
그러게. 어떡할까?
제가 하는 무스는 무스라고도 할 수 없는데.
이, 아, 아니, 쟤 뭐하냐고!
아니, 하지도 못하는 좀비 진격을 어떻게 깬다는 거야.
됐다. 아니네. 아직 안 끝났니? 반대쪽으로 가가지고 칠게. 가자. 죽어야 되니까. 간다. 에너지 스피어에 시간 없는데? 아, 괜찮아. 바로 앞이야. 여지가 코앞이다. 아, 아직, 아, 아직 가지 말자.
저기요, 아직이요. 메딕이 삼 초 동안이라고? 빨리, 아니.
야, 쟤 뭐하니? 아, 쟤 채팅하나봐, 씨.
갑시다.
망했어요. 안 망했어!
개소리야, 알지도.
빨리 죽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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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안 망했어. 괜찮아. 야, 야, 내가 어그로.
오케이, 빨리, 빨리.
에... 됐다. 아니, 갔지?
어.
근데 마지막 뒤에서 애들 다 쌌어.
뭐래?
네 인생이 망한 거 아님? <laughs> 설까? 제 인생이 망했어.
뭐해?
뭐가? 어! 그러네. 야, 쟤 또 채팅 친다! 야! 어, 망했는데? 야!
아니!
미안해.
개못한 강티, 야, 나.
쟤 채팅 치.
진짜 개못하네.
<laughs> 그러네. 개못함, 개못함이 개못함이. 야, 뭐 먹을래? 쌀과자?
음, 전 이제 오, 네, 티모펠.
어?
티모펠 팀에 지금 각성크로우님이 있고요.
전설이야.
네, 티모펠 각성크로우님 지금 전설이시고요.
아, 아 그래도 아직 야.
아, 네, 근데 지금 빈님이 웨폰이에요.
그치, 웨폰. 오히려 전설인데 더 못하는 애들도 있어.
네, 운빨로 깬 사람들 많거든.
오, 야, 웨폰 끊었다. 응.
근데 운빨로 걸린 웨폰들도 많아요, 저처럼.
응, 너 운빨이 아니야.
아,
새우랑 그건 운빨 아니야.
아, 저요?
아처만 운빨인 것 같고.
근데 아처는 운빨인 게 그냥 심심해서 한번 아처로 깼거든요.
흠흠해서.
무이안 아니면 아프리카.
원래 이렇게 난폭적인 거 같냐? 막 이렇게 막 뛰어다니냐? 야, 니 야구바다에 영혼 들어갔냐? 왜 파란색이지? 아, 나 채웠구나. 나 아처 아니네. 어그, 어그로 좀.
일단 여러분의
응, 눈 좀 죽이고, 눈 좀 죽이고, 죽이고.
근데 오늘 좀비고 렉 너무 심한데요, 이거.
방금 메딕 뒤질 뻔함. 야, 메딕이 돌진을 하면 어떡하자는 건데. 렉 비고.
네, 저희 이제 슬슬 마크 찍어야 돼요.
응?
저 이제 그냥 죽을까요?
아, 음. 내가 간다. 훌륭한 판단, 훌륭한 판단의 표본이로군. <laughs> 쉣. 아슬아슬, 아슬아슬, 아슬, 아슬. 어! 막혔어. 드디어 안심의 한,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과자를 먹는다. <laughs> 안도의 한숨을 내쉰 후 과자를 먹는다.
저 과자 아직 하나도 다 안 먹었어요.
나 다 먹었어. 어! 잠수 타다 터질 뻔했네. 나 좀 살려주지, 씨. 음, 다 가네.
무정한 사람들이야.
응?
솔직히 오늘 좀비고 렉 너무 심한데요.
이렇게 방송 찍는 사람들이 다 버그나 핵을 쓴다고 알고 있는데 사람들이 다는 아니고요. 저처럼 버그 안 쓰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뭔 핵이야. 아주 청결하고 깨끗한
청결하고 깨끗한 유튜버 흑월입니다.
유저.
<laughs>
에. <laughs> 그냥 나가. 그냥 나가. 무슨 소용이니? 무슨 소용이니?
거기에 소형 이름이 왜 들어가죠?
무슨 소용이니? 와! 우가. 우가 포레스트. 우가. 우가. 우가.
지금 이건 교장 간다 해도 못 깨요. 렉이 너무 심해서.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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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있잖아, 우가. <laughs> 말투 바꿈.
어...
이 정도면 시간이 없는 것 같은데?
많이 없는 거죠.
아니야, 괜찮.
지 않는데요?
누구 한 명 오른쪽으로 갈 것 같은데? 갔냐?
아니요. 빈님이 가려다가
다, 다행히 뒤졌네. 갈 것 같아.
가라 그래요? 지만 손해지.
어, 안 갔어. 얜 손해가 없는 게 얘는 이미 다 해가지고 손해가 없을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걸. 삼라. 아, 아천은 혼자 그거 컴퓨터 가라는 것 같은데?
내 컴퓨터나 거실 쪽.
음. 부셨다! 튀어! 야, 내가 갈게.
응.
나만은 어그로 안 끌렸거든? 내가 가지. 멈춰선 안 된다. 야, 나도 그럼 위로 갈게, 일단. 근데 길이 어딘지 몰라. 야, 너네 어디서 죽었니?
집에서.
거기 또 나오니, 원래? 와봐, 와봐! 아, 부활. 야, 어딘지 몰라, 나 컴퓨터실. 한 번도 안 가봐서.
Help.
Help!
망했다. 빈.
장난 아니지, 설마? 응?
빈옥으로.
야, 내가 아래 가볼까? 야, 거기 파면 쪽, 파면이 가라. 컴퓨터실이 어디야?
그냥 다 같이 위로 가자.
어딘데, 컴퓨터실?
기다려. 어.
됐어. 백 퍼센트 위에 없을걸? 왜 내가 억울한데? 아, 망판.
응. 응. 네, 전 이상으로 좀비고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Me too!